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으로 그들은 막대한 돈을 벌어왔기 때문입니다. 제약회사도 병원도 심지어 일부 의사들도 이 진실을 숨기고 싶어 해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7년째 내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박지혜입니다. 49살이고요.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 지금까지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대학병원에서 15년, 개원의로 12년째 진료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유튜브를 통해 진짜 건강 정보를 나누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진료실에서 마주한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거든요. 매일 똑같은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 약만 늘어가는 처방전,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책은 외면당하는 현실 말이에요. 사실 저 자신도 환자였던 적이 있습니다. 3년 전 겨울이었어요. 연일 계속되는 응급실 당직과 과로로 몸이 한계에 달했죠. 하루 16시간씩 병원에 있으면서 환자들을 돌보느라 정작 제 몸은 돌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정작 집에 돌아가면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새벽 3시, 4시까지 천장만 바라보며 뒤척였어요. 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머리는 지끈거리고요. 마치 제 몸이 저를 배신한 것 같았어요. 의사인 제가 왜 이런 상황에 처했을까 자책도 많이 했죠. 결국 수면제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알, 그 다음엔 한 알, 나중엔 두 알까지 늘어갔어요. 그런데도 깊은 잠은 오지 않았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은 더 무겁고 머리는 더 멍했어요. 환자들을 진료하면서도 집중이 안 되고 손이 떨리기까지 했거든요. 처방전을 쓸 때도 글씨가 흔들릴 정도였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의사인 제가 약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걸요. 환자들에게는 생활 습관을 바꾸라고 하면서 정작 저는 약부터 찾고 있었던 거죠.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모든 걸 바꿔봤어요. 수면제부터 끊고 매일 밤 9시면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따뜻한 족욕을 하며 하루를 정리했죠. 한 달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금단 증상도 있었고 더 잠이 안 왔거든요. 하지만 두 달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고 석 달 만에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게 됐어요. 그때부터 환자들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이렇게 피곤할까? 왜 소화가 안 될까? 왜 자꾸 아픈 곳이 생길까? 병원 가면 또 약만 처방받고 근본적인 해결책은 들을 수 없죠. 의사들은 시간이 없어서 혹은 수익 때문에 간단한 처방으로 끝내려고 해요. 하지만 그런 식으로는 절대 건강해질 수 없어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근본적인 해결책에 관한 겁니다. 약 없이도 건강해질 수 있는 진짜 방법 말이에요. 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근본적인 해결책에 관한 겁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요. 이미 늦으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27년간 의사를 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건 건강은 잃고 나서 찾으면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몸값도 비싸지만 마음고생도 정말 크거든요. 병원 가기 전, 약 먹기 전에 우리 몸은 작은 신호를 보냅니다. 자꾸 피곤하다, 잠을 깊이 못 잔다, 식욕이 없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게 바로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이에요. SOS 신호인 거죠. 그런데 대부분 이걸 무시하죠. 바쁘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넘어가 버려요. 하지만 이런 신호들을 계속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더 큰 소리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 두통이 심해지고 위염이 생기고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이 높아지죠. 그제서야 병원에 오시는데 그때는 이미 약물 치료가 필요한 단계가 된 거예요. 제 환자 중에 김정호라는 분이 계셨어요. 50대 중반의 회사원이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는 이미 당뇨 전 단계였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년 전부터 계속 목이 말랐고 소변도 자주 보고 체중도 빠졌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다고요. 회사 일이 바빠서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면서요. 정호님의 혈당 수치는 120이었어요. 정상은 100 미만인데 말이죠. 당화혈색소도 6.3으로 높았고요. 그런데 정호님은 약 처방을 거부하셨어요. 평생 약을 먹고 살고 싶지 않다고 다른 방법이 없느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제안했어요. 석 달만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약을 시작하자고 했죠. 놀라운 건 정호님이 생활습관만 바꾸고 석 달 후에 다시 오셨을 때였어요. 혈당이 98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당화혈색소도 5.7로 정상 범위였어요.
약 한 알 안 먹고 말이에요. 정호님은 매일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30분 동안 동네를 걸었어요. 처음엔 10분도 힘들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 하셨어요. 저녁 식사는 6시 전에 마치고 밤 10시에는 무조건 침대에 누워 있었죠. 스마트폰도 거실에 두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식사 순서를 바꾼 거였어요. 채소부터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밥을 드셨거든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어요. 새벽에 일어나는 게 고통스럽다고, 저녁 먹고 바로 자려니 답답하다고 하셨죠. 특히 첫 주는 정말 힘들었대요. 몸이 적응을 안 해서 더 피곤하고 짜증도 많이 났다고 해요. 그런데 일주일 지나니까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했대요. 한 달 지나니까 오후에 졸음이 안 오고 두 달 지나니까 아침에 저절로 눈이 떠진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기분이 좋아졌다고 해요. 우울했던 마음도 사라지고 일에 대한 의욕도 생겼다고요. 여러분도 혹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계신 건 아닌가요? 피로감, 소화불량, 두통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면 결국 약으로도 안 되는 시기가 와요. 그때가 되면 정말 후회하게 되거든요. 우리 몸은 하루 3번 음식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는 가장 바쁜 기관이 바로 장이에요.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시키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 몸의 면역 본부이자 제2의 뇌라고 불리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장도 힘이 빠져요. 장벽이 얇아지고 움직임이 느려지고 유익균이 줄어들고 결국 독소를 몸에 그대로 들여보내게 되거든요. 장 건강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가 장에 있거든요. 그리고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90%도 장에서 만들어져요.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우울증, 기억력 저하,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모두 장 건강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최근 연구에서는 장내 미생물이 우리 뇌와 직접 소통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장-뇌 축이라고 하는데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뇌 기능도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치매 환자들을 보면 대부분 장 건강이 좋지 않아요.
제 어머니가 70대에 접어드시면서 갑자기 우울해지기 시작하셨어요. 기억력도 떨어지고 입맛도 없어 하시고요. 말수도 줄어들고 하루 종일 무기력해 하셨어요. 처음엔 노화 현상이려니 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변비가 심하셨거든요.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화장실을 안 가시는 거예요. 배도 딱딱하게 굳어 있고 가스도 자주 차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매일 아침마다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유산균을 드시게 했어요. 처음엔 시판 유산균을 드셨는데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용 고함량 유산균으로 바꿨어요. 식사할 때는 채소 반찬을 많이 드시도록 하고 현미밥으로 바꿨죠. 저녁 식사 후에는 30분 정도 산책을 하시게 했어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제가 매일 전화로 확인하고 격려했어요. 그랬더니 한 달 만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변비가 해결되니까 어머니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소화도 잘 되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요. 가장 놀라운 건 기억력이 좋아지신 거였어요. 예전엔 제 이름도 가끔 헷갈리셨는데 이제는 며칠 전 일까지 다 기억하세요. 친구분들과 수다 떠는 것도 좋아하시고 요리도 다시 시작하셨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변비로 고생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장 속에 쌓인 찌꺼기가 혈관으로 재흡수되면 그게 독소가 돼요. 얼굴이 칙칙하고 소화가 안 되고 몸이 늘 피곤한 이유가 바로 배출이 안 되어서일 수도 있거든요. 이 말이 좀 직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변비가 단순히 속 불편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장 속에 쌓인 찌꺼기가 혈관으로 재흡수되면 그게 독소가 되거든요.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시원하게 배변을 봐요. 그런데 2, 3일에 한 번씩 그것도 힘들게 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더 심하죠. 변비가 지속되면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단 독소가 재흡수돼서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녀요. 그러면 간에 부담이 가고 신장에도 무리가 가죠. 피부도 거칠어지고 입냄새도 나고 무엇보다 기분이 우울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부터 찾지 마세요. 먼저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이거 정말 효과 있어요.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천천히 산책하세요. 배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해주는 것도 좋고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 화장실 가시나요? 그리고 시원하게 나오시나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부터라도 물을 더 많이 드시고 채소를 더 많이 드세요. 그게 바로 최고의 약이 됩니다. 잠 못 자고 뒤척이는 밤, 장 속 유익균도 함께 망가져요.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함이 아니라 몸 안미세염증을 만들고 그게 결국 고혈압, 당뇨, 암까지도 연결될 수 있거든요. 잠은 약보다 강력한 해독제예요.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그 시간은 몸이 가장 열심히 회복하려고 애쓰는 시간이거든요. 이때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면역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시간에 스마트폰을 보고 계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이 안 오게 만들어요. 그러면 다음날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지죠. 좋은 잠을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세요. 대신 따뜻한 족욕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몇 시에 주무시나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신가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밤부터라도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그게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좋을 거예요. 당뇨는 무서운 병이에요. 하지만 처음부터 무서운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잘못된 식습관을 반복할 때 몸은 분명히 경고를 줘요. 그 경고를 놓치면 안 되는 거죠. 혈당은 무엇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 같은 음식이라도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 상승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은 가장 마지막에. 이 순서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 수치가 달라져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드세요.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한 입 넣고 20번 이상 씹어보세요. 그러면 포만감도 빨리 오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져요. 여러분은 식사할 때 어떤 순서로 드시나요? 밥부터 드시나요? 아니면 반찬부터 드시나요? 오늘부터라도 채소부터 드셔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요. 많은 분들이 무슨 음식이 좋아요 하고 물으시는데요. 그보다 중요한 건 먹는 습관이에요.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고 평범한 음식도 올바르게 먹으면 약이 돼요. 빨리 먹지 마세요.
우리 뇌가 포만감을 느끼는 데는 20분 정도 걸려요. 빨리 먹으면 과식하게 되고 혈당도 급격히 올라가죠. 꼭꼭 씹어 드세요. 침에는 소화효소가 있어서 음식을 미리 분해해줘요. 잘 씹으면 위장 부담도 줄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져요. 정해진 시간에 드세요. 우리 몸은 규칙적인 걸 좋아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면 소화기관이 미리 준비를 해서 소화도 잘 되고 혈당 조절도 쉬워져요. 여러분은 어떤 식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서둘러 먹거나 불규칙하게 드시지는 않나요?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몸은 알아서 회복을 시작할 거예요. 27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모두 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약은 필요할 때만 쓰는 도구예요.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몸의 말을 듣는 거거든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자연 치유력이 있어요. 상처가 나면 저절로 아물고 감기에 걸려도 시간이 지나면 낫잖아요. 우리 몸은 원래 건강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다만 잘못된 생활 습관이 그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거죠. 아침엔 물 한 잔, 밤엔 감사한 일 하나, 그리고 마음 내려놓고 숙면. 약 없이도 우리는 충분히 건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실천하는 게 쉽지 않죠. 처음엔 귀찮고 효과도 바로 안 보이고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몸은 정직해요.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화가 나타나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부터요. 그리고 저녁에는 스마트폰 대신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하루 중 가장 감사했던 일 하나만 적어도 돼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온해지고 잠도 잘 올 거예요. 건강은 병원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식탁과 수면, 그리고 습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